우리는 참 많은 것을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당장 내일 해야 할 일, 조금씩 멀어지는 것 같은 인간관계, 그리고 불투명한 노후까지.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면 머릿속이 복잡해져 뒤척이는 날들이 많으시죠? 마음의 양식을 채우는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공간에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치열하게 세상을 살아내고 어느덧 이른이라는 고개에 다다른 분들이 입을 모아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70년을 살아보니 그제야 비로소 선명하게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 말이죠. 지금 아등바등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있는 당신의 어깨를 가볍게 해줄 세 가지 인생의 진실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내가 했던 걱정의 90%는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완벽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너무 많은 에너지를 불안에 쏟곤 합니다. 실패하면 어쩌지? 남들보다 뒤처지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마음을 갉아먹게 내버려 두죠. 하지만 70년의 세월을 돌아본 어른들은 말합니다. 인생은 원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요. 예상치 못한 시련이 오기도 하지만 반대로 상상조차 못했던 행운과 기회가 불쑥 찾아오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의 비를 맞으며 오늘의 따뜻한 햇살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이 짊어진 그 무거운 걱정의 짐, 조금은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애쓰지 마라 입니다. 우리는 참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상처받기 싫어서 혹은 미움받기 싫어서 내 감정은 억누른 채 타인에게 맞춰주며 스스로를 잃어갈 때가 많죠. 하지만 인연이라는 것은 억지로 쥐고 있는다고 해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를 먹으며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내 곁에 남을 사람은 내가 애쓰지 않아도 남고 떠날 사람은 아무리 잘해줘도 결국 떠난다는 것을요. 그러니 나를 소모하면서까지 가짜 인연에 매달리지 마세요. 그 에너지를 나 자신을 돌보고 정말 나를 아껴주는 단 몇 사람에게 쏟는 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히 벅차고 아름답습니다. 세 번째, 남과의 비교를 멈추고 지금의 나를 안아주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어 가장 후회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돈을 더 벌지 못한 것도 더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한 것도 아닙니다. 내 인생이 아니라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인생을 살았다는 것에 대한 후회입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나는 왜 제자리일까 자책하지 마세요. 꽃마다 피어나는 계절이 다르듯 당신의 인생에도 당신만의 속도와 계절이 있습니다. 남들의 화려한 결과표와 나의 평범한 일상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당신이라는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70년이라는 긴 세월을 살아낸 분들의 지혜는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조금 더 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하루하루 주어지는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라는 것. 오늘 밤은 스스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참 잘 살아냈다. 애썼다. 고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었기를 바랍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드리는 공간이었습니다. 이야기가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